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슬기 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오늘은요, 전산회계 일 급에 대해서 어떤 자격증이고 어떻게 준비하셔야 되는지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이 전산회계 일 급이다 라고 하면 주변에 기취득한 친구들도 있을 거고, 혹은 내가 어떤 정보를 보니까 이직이나 아니면 취업을 위해서는 전산회계 일 급 정도 가지고 있으면 도움이 된다 라고 해서 수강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실무에서 K랩을 다뤄봤더니 이와 관련된 자격증이 있더라 라고 해서 시작해 보시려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강좌는요, 전산회계 이 급이라는 기초 수강도 있어요. 그래서 이 급을 듣고서 오신 분들도 있겠고요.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전산회계 시험이 어떤 시험인지부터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전산회계에 대해서 제일 먼저 이야기하자면 전산 세무라는 급수가 제일 높은 급수예요. 그래서 전산세무 일 급, 세무 이 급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단계가 바로 전산회계 일 급입니다. 자, 전산회계 일 급, 이 급. 자, 제가 말했던 기초 강좌라고 하는 건 바로 이 전산회계 이 급을 수강하신 분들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 이제 저희가 배우게 될 강좌는 바로 그 다음 단계인 회계 일 급이에요. 어, 선생님, 저는 이 급 기초 강의를 듣지 않았는데 비전공자인데 괜찮습니까? 라고 하는데요. 괜찮습니다. 대신 다른 사람들보다 반복을 일 회만 더 진행해 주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예요. 자, 회계 일 급과 과정과 관련해서 내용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 오늘 팁으로 세무 일 급, 세무 이 급이 무엇인지도 잠깐 이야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시험의 레벨은요, 이게 제일 상위 레벨이에요. 그 다음에 세무 이 급, 그 다음 회계 일 급, 그 다음 회계 이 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상업고등학교를 나오셨다 혹은 학교에서 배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가볍게 딸 수 있는 게 회계 이 급입니다. 여기에는 개인기업과 관련된 회계 처리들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한 회계 처리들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법인 규모로 넘어가셔서요. 법인 규모에서 이제 규모가 크지 않은 회사들에 대해서 진행을 할 때가 회계 일 급부터 시작을 합니다. 회계 일 급에서는요, 이 일반 전표뿐만 아니라 부가가치세 개념을 포함시킨 메인 매출 전표도 함께 배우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하게 된다는 급수인 회계 일 급은 나중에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부가세 이론과 함께 메인 매출 전표라는 걸 배우시게 될 거예요.
자, 여기선 이제 전표 입력에 대한 내용들을 주로 배웠다고 한다면 세무 이 급에서는 부가세 신고와 관련된 내용을 배우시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얘기하면 간혹 학생분들 중에 그런 얘기 하세요. 선생님, 저는 지금 당장 부가세 신고가 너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 급부터, 세무 이 급부터 들으면 되나요? 라고 하시는데요. 뭐 안 될 거야 있겠습니까? 가능한데요. 만약 본인이 회계를 처음 배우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아래 두 단계를 다 뛰어넘고서 오셨기 때문에 내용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부가세 신고를 배우고 싶습니다 라고 하더라도요, 네, 대략 한 달에서 두 달 정도의 기간을 가지고 아래는 회계 일 급에서 메인 매출 전표나 부가세 이론 등을 접하시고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를 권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세무 이 급에서는 부가세 신고 부분도 들어있지만 또 뭐도 있냐면 원천징수 부분이다 라고도 되어 있습니다. 원천징수 부분이라고 해서 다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요. 근로소득에 대한 원천징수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연말정산이다 라고 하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이 바로 세무 이 급에서 배우시는 거고요. 자, 이제 세무 일 급이다 라고 하면 법인세 납부와 관련해서 회계상 법인세와 세법에서의 법인세가 서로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다른 것들을 조정하는 법인 조정과 함께 회사의 결산 업무까지 진행을 하는 게 바로 세무 일 급 파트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네 개의 급수에 대해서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해봤고요. 시험 같은 경우에는요, 시험 시간으로 따지면 회계 이 급을 육십 분에 푸시는 거예요. 그리고 회계 일 급도 역시나 육십 분 동안 풀이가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무 급수들은 구십 분, 구십 분 동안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어, 회계 일 급을 준비하고 있는데 회계 일 급에 대해서 지금 내가 몇 달, 뭐 한 달 뒤에 시험이 있다고 하는데 지금은 일이 너무 바쁘거나 스케줄이 있거나 그날 힘들어서 시험을 볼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요. 그분들은요, 그 다음에 세무 이 급과 함께 준비하셔서 응시를 하시면 훨씬 더 효과적인데, 왜 그런가 하니 저희가 이 급 급수들은요, 동일한 날짜에 그날 열두 시 삼십 분에 시험이 시작이 돼요. 그러면 육십 분이면 한 시 반, 그 다음에 구십 분이면 오후 두 시면 시험이 종료가 되겠죠? 자, 일 급 급수들은요, 같은 날짜에 세, 에, 세 시, 오후 세 시에 시험이 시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세무 이 급을 보시면 오후 두 시까지 시험 보시고 한 시간 텀을 뒀다가 세 시부터 네 시까지 이렇게 육십 분 동안 시험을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시험을 준비하시는데 참고가 될 수 있는 내용들을 이야기해 드릴 거고요. 오늘은 회계 일 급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이니까 회계 일 급을 조금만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 볼게요. 자, 회계 일 급이다 그러면 물론 다른 시험들도 마찬가지지만 이 전산 관련 시험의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 바로 이론과 실기가 한 번에 육십 분 안에 동시에 시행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론을 합격해야 실기를 붙는다? 그런 거 없습니다. 이론과 실기를 여러분들이 편한 시간에 육십 분 동안 무엇을 먼저 풀든 상관없이 푸시면 되겠고요. 전체 육십 분, 아니, 전체 육십 분 동안 푸시면 된다고 했고요. 자, 점수 배점이요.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이상 합격입니다. 자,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칠십 점 이상 합격이기 때문에 다른 자격증 시험들과 달리 다른 자격증 시험들 중에서 육십 점을 넘으면 합격하는 시험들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운전면허 시험이나 이런 거 있을 텐데요. 그런 시험들과 달리 칠십 점 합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노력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은 있어요. 그래서 백 점에서 칠십 점 이상 넘기면 되고요. 이론은 전체 백 점에서 삼십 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실기는 전체 백 점에 칠십 점을 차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둘 다 합쳐서 백 점 중에 칠십 점을 넘겨야 돼요. 자, 과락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데 과락 없어요. 그래서 이론을 빵 점 맞고 실기를 칠십 점 맞으셔도 합격이십니다. 자, 그런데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론과 실기에 대해서 서로가 굉장히 밀접하게 관계가 되어 있는데요. 이론을 베이스를 가지고서 대부분 실기를 진행하도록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론이 되지 않으면 실기를 풀기 어렵다는 점이 있으니까 이론부터 차근차근 잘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론에서는 뭐가 있습니까? 라고 하는데요. 이론에서는 세 가지 과목이 있어요. 자, 뭐 회계원리다 라고도 하고요. 아니면 재무회계다 라고도 합니다. 자, 회계원리라는 표현은 재무회계보다는 좀 더 기초적인 표현을 이야기하는데요. 자, 회계원리가 됐든 재무회계가 됐든 이와 관련된 문제가 여덟 문항 정도가 출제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원가회계. 이 부분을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사실 원가회계는 손이 부지런하신 분들이 잘 푸세요. 계산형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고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수업 듣고서 문제 많이 풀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원가회계가 다섯 문항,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
자, 부가가치세 이론은 두 문항. 이렇게 해서 전체 열다섯 문항이 출제가 되고요. 모두 다 배점이 이 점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십 점이에요. 물론 반드시 이렇게 나온다는 건 아니에요. 이런 규칙을 가지고서 자주 출제가 되었었고요. 부가가치세를 세 문항 낼 때도 있었고 원가회계가 네 개로 줄어들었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다섯 문항이 출제가 되는구나. 하나당 이 점씩이구나. 이 정도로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실기시험, 실무시험을 보면 자, 처음에 프로그램에 대한 설정 부분을 묻는 기초정보관리 문제가 있습니다. 이 기초정보관리가 대략 한 십 점 정도의 배점을 가지고 나오고요. 일반 전표다라고 해서 과거에는 다섯 문항 정도가 나왔었는데 요즘은 이제, 아, 과거에는 일곱 문항이 나왔었는데 요즘은 한 여섯 문항 정도가 삼 점씩, 그래서 십팔 점. 자, 메인 매출 전표도 역시나 마찬가지 여섯 문항에 삼 점씩 십팔 점. 자, 그 다음 이제 오류 수정 문제가 두 문항에서 세 문항 정도 육 점. 그 다음에 결산도 두 문항에서 세 문항 정도 구 점. 마지막 조회 구 점. 이렇게 해서 칠십 점이 배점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음, 여러분들 아까도 얘기했지만 실기만으로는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맞춰서 합격을 한다는 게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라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이 회계 원리라는 과목을 익히시면 기초정보관리, 일반전표, 메인 매출전표, 오류수정, 결산, 조회 이 모든 것들을 다 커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업도 가장 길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것도 가장 많습니다. 원가회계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면 기초정보관리라든가 일반전표 부분에 대해서 푸실 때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다라고 하면 메인 매출전표나 오류수정 부분 혹은 장부를 조회하는 부분에서 도움이 될 겁니다. 어때요? 이론 하나하나 하나가 실기와 모두 다 연결이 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이 이론만 공부하셔서도 안 되고 실기만 하셔서도 안 되고요. 두 가지 모두 다 예, 여러분들이 학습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시험에 대한 기본 구성을 이야기해 드렸어요. 자, 뭐 세무 이 급에 가시면 과목들이 조금 변하긴 합니다. 뭐 회계 일 급의 기초정보관리가 없어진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씩 변하고 있고는 있고요. 그 다음에 자, 회계 일 급과 관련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회계 일 급뿐만 아니라 다른 시험들 모두 다 공통적으로 이제 시행되는 연도를 알려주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가요, 기본적으로 정기시험이요, 사월, 유월, 그 다음에 어, 시월, 그 다음 십이월 이렇게 일 년에 네 번을 보는 걸 정기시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육 년도 올해 들어서 바뀐 게 있습니다. 뭐냐? 앞에 이월 달에 특별시험을 시행을 했어요. 그리고 뒤에 여기서도요. 자, 팔월 달에 특별시험을 시행을 했어요. 자, 이월 달에 회계 일 급, 회계 이 급. 그 다음 앞으로 팔월에 시행이 될 특별시험에 대해서는 회계 일, 이 급뿐만 아니라 세무 일, 이 급도 같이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준비를 하시게 될 게 제가 지금 오월 달에 강의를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빠르시면 유월 시험을 대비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팔월 달 시험을 대비할 때 이 강의를 수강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짝수 달에 시험이 시행이 되고 있고 두 달에 한 번씩 시행이 되니까 과거보다는 조금 더 여러분들 수험자에게는 유리한 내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 저희가 네, K랩이라는 프로그램을 씁니다. K랩이라는 건 이제 세무사들이 가장 많이 쓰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데요. 물론 여러분들 기존에 더존 사용 가능자 아니면 더존 사용합니다 라는 표현 들으셨을 거예요. 이 더존이나 K랩이나 운용 방법이 거의 흡사합니다. 구십 퍼센트 가까이 가깝고요. 그래서 이제 K랩을 다루시던 분들이 더존을 다룬다거나 혹은 과거에 더존을 배워보셨던 분들이 K랩을 다룰 때 거의 별 차이 없이 잘 다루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K랩을 다루시면 여러분들이 전산 세무와 전산회계를 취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요. 나중에 혹시라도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더존과 관련해서 이 수업을 수강하셨다고 한다면 어디 시험을 보시냐면 에이티 시험을 보시면 에이티 시험은 더존 스마트 A 버전으로 시험이 시행되고 있으니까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더 내용을 업그레이드하는 형식으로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제 전산회계 일 급에 대한 이론도 익히실 거고 실기도 익히실 텐데요. 이 이론 부분에 대해서 잘 익히신 다음에 실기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스마트 A 쪽의 더존과 관련된 기출이나 이런 부분들을 풀어보시면 충분히 어렵지 않게 따라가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회계 일 급에 대한 시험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이야기해 드렸고요. 시험은 컴퓨터로 시행을 합니다. 실기도 푸셔야 되기 때문에 이론이든 실기든 모두 다 컴퓨터에다가 답을 저장하도록 하고 있고요.
답안에 대한 저장은 유에스비를 나눠줄 거예요. 자, 시험장에 가면 에이포 용지로 되어 있는 시험지도 나눠주고요. 유에스비도 같이 나눠줄 거예요. 그럼 유에스비 택에 빼셔서, 종이를 빼셔서 본인의 수험번호, 그 다음 에이형인지 비형인지 선택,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본인 이름을 쓰시면 되고요. 다시 그 비닐 안에 종이를 끼워 넣으시고 유에스비를 본체에다가 끼우신 다음에 시험을 진행하시면 돼요. 그래서 실기도 그 유에스비 안에 담길 거고요. 이론에 대한 풀이도 그 유에스비 안에 다 담겨서 나중에 시험장을 나오실 때에는 유에스비는 감독관한테 제출하시고 시험지는 가지고 나오시면 돼요. 자, 시험지 가지고 나오셔서 여러분들 당일날, 시험 실시한 당일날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 즉 시험 접수를 하셨던 홈페이지 안에 들어가시면 이 내용에 대해서 오후 여덟 시에 가답안이 올라옵니다. 그럼 가답안을 가지고서 본인의 시험지에 적혀있는 답이랑 체크를 하셔서 미리 합격을 했는지 불합격을 했는지 알아보시면 됩니다. 자, 회계 일 급을 취득을 하셨다고 한다면 그 다음 단계인 세무 이 급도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은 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익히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외에 뭐 에프에이티나 이런 시험들을 도전하시면서 본인의 지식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요, 이제 이론부터 차근차근 진행을 해 갈 거고요. 여러분들 시험을 준비하시다 보면 오프라인 학생들은 매일 이제 선생님을 마주하지만 온라인 학생들은 본인의 의지가 아니면 선생님이랑 만나기가 참 힘들죠. 처음에 우리가 헬스장을 등록하듯이 어, 헬스장 어때요? 한 삼 개월짜리, 뭐 일 년짜리 우리가 정말 마음 먹고서 나 정말 이제 몸짱이 될 거야 라고서 <laughs> 등록은 하지만 어느샌가 보면은 한 달에 서너 번만 가고서 더 이상 가지 않는 경험들 해보셨을 거예요. 물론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그러지 않으려면 여러분들이 일정한 시간을 정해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매일매일 꾸준하게 학습하시는 습관들을 어떻게든 본인이 나름대로 잘 규칙을 정해놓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험 계속해서 많이 어려워진다고는 하는데요. 저와 함께 하면 계속해서 패턴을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어려워진 시험이 나온다 하더라도 기본에 충실해서 답을 접근할 거기 때문에 분명히 어렵지 않게 잘 풀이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어, 수업을 하다 보면 오프라인에서 만나는 학생들한테는 이제 피드백을 많이 받는 편이에요. 합격을 했다라는 이야기들을 듣고 그리고 어떤 점이 좋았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줘서 저도 이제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접근을 할 때도 좋았더라는 이야기들을 가지고 혹은 선생님 이건 부족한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가지고서 수업을 많이 보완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서 아, 이 내용은 자주 출제가 되는구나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요. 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외우지 않으셔도 되는 것들은 과감하게 커트하고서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저만 믿고서 마지막 강의까지 잘 따라오시면 좋은 결과 얻을 거라고 꼭 확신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때요? 지금까지는 의지가 아직 예, 꺼지지 않았죠? 이 마음을 가지고서 저와 함께 본 강좌, 이론 강좌 일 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